황동현의 시선집중 듣고 계시는 지금 시각 8시 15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추석인데요. 이 택배와 선물 배달이 많아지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살인적 근무 환경에 놓여있는 택배 업계는 하지만 벌써부터 이 추석이 두렵기만 하다고 합니다. 열악하고 힘든 업무도 업무지만 이 사업장, 물류센터의 다단계식 하청 구조, 그리고 또 안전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한계점으로 있으면서 큰 사고를 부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그 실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전국택배연대노동조합의 김태완 위원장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지난달 이 대전의 택배물류센터에서 발생한 대학생 감전사, 굉장히 좀 안타깝다고 생각들 국민들 하고 계시는데요. 특히 같은 업계에 계시기 때문에 그 안타까움은 더 크셨을 것 같아요.
네, 참으로 이제 안타깝고 좀 황망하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지켜보게 됐는데요.
네.
이번에 이제 허브터미널에서 이제 발생한 일인데, 이와 같은 이제 대전에 있는 허브터미널이 전국에 몇 곳에 더 있고, 그리고 또 그 배송지마다 200여 개가 넘는 이제 서브터미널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 작업 환경 자체가 거기하고 더 못하거나 뭐 그런 정도 수준인 데가 인 거죠, 이제 전부 다.
네.
그래서 뭐 누전도 있고 다들.
네. 네.
심지어 겨울에는 이제 전기난로를 키면은 차단기가 내려가가지고 뭐 전기난로를 쓰지 말라 뭐 이런 경우도 많고, 뭐 누전되는 곳이 있어서 저쪽에는 가지 마라 뭐 이런 데들도 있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참으로 안타깝고 뭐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 물류센터 허브터미널에서 일하는 분들이 굉장히 열악한 상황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번에 감전사는 그 열악한 환경의 결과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렇죠. 네.
네. 먼저 이 물류센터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어떻습니까? 이 물류센터도 물류센터지만 지금 택배기사분들이 활동하고 있고 움직이면서 직접 이렇게 택배 물류를 나르는 그런 유통구조, 이 배송 구조도 좀 문제가 많이 있죠. 그 부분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 물건이 이제 집하돼서 배송되는 데까지 그 여러 단계를 거쳐서 진행이 됩니다.
네. 네.
택배 노동자가 물건을 거래처에서 가져오면 그것을 이제 서브터미널로 이동하게 되고, 서브터미널에서 허브터미널로 간선 차량 이제 11톤 차 뭐 이런 큰 차들 있잖아요.
네.
트레일러 이런 차량으로 이동하게 되고, 그리고 또 허브터미널에서 분류해서 다시 그 집배송지 서브터미널로 다시 이동해서 택배기사가 그 물건을 받게 되는 이런 시스템인데, 요 단계 단계 구간마다 뭐 택배 노동자, 간선 차량, 허브터미널, 서브터미널 여기가 다 하청 구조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발생하는 모든 책임들은 원청이 하나도 지지 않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 하청업체한테 다 떠넘기는 거죠.
결국은 뭐 저희들이 쉽게 생각을 정리를 해보면 CJ 택배라고 하지만 대형 대기업인 CJ가 책임지지 않고 그 하청의 하청 기업들이 다 책임을 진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런 사고에 대한 보상 뭐 이런 부분들도 제대로 이루어지기가 쉽지는 않겠네요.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 현장에서 뭐 이렇게 푸념처럼 얘기하는 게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일 시킬 때는 직원처럼 부려먹고 책임질 일은 나 몰라라 한다고.
네.
그래서 이제 하청을 주는 과정에서 책임도 다 떠넘겨 버리는 거죠.
네. 그런 하청의 구조가 좀 구조적으로 이런 물류 택배 시스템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결국은 제도, 이 법률적인 시스템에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그러니까 이제 택배 산업, 그러니까 보통 이제 건설이나 이제 뭐 전기 이런 쪽들은 그 법으로 <laughs> 이제 규제하는 사항들이 쭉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근데 이 택배 산업 같은 경우에는 신흥 산업이다 보니까 법과 제도 이런 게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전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보호받거나 이러기가 어려운 거죠, 지금 현재.
참 열악한 상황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데 대기업들이나 그런 업계들이 하도급사들을 선정하는 과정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네. 제가 앞서 얘기를 조금만 추가 설명드리면은 산재 가입 같은 경우에 보면은 전체 택배기사가 5만 명인데 실제로 입직 신고라 그래갖고 산재 대상자가 10,000명밖에 신고가 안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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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4만 명은 지금 열외돼 있는 거네요. 네.
업체들이 다 이제 누락시키는 거죠. 원청에서도 누락시키고, 그리고 하청업체는 비용이 그 많이 드니까는 또 누락시키고 이러면서 실제로 10,000명만 신고해놓고 그 중에 3,000명만 실제로 가입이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산재 보호를 받기 어려운 거죠.
네. 누락된 이런 노동자분들께서 사고를 당했다. 그러면 어떻게 보상이 가능해지는 거죠?
본인이 알아서 처리하게 되는 거죠. 누락된 사람들은.
네. 정말 열악한 환경인데 근데 본인이 알아서 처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또 다른 불이익이나 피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스스로가 처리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치료 때문에 뭐 다음날 못 나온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사실상 계약 해지가 되는 상황으로 가는 거고.
네.
네.
그렇다면 이런 뭐 부분들 법률적으로 상당히 많은 어떤 시스템들이 보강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업계들이 하도급사들을 선정하는 그런 과정에서도 좀 문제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건 없습니까?
그 이제 대기업이다 보니까는 그 하청업체 입찰하는 기준이 뭐 어떤 뭐 그 다른 게 아니라 최저 입찰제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다 보니까는 하청업체를 쥐어짜는 구조가 되는 거죠.
네. 네.
쥐어짜는 구조가 되고 그 속에서 노동자들은 또 하청 업체에 의해서 또 쥐어짜여지고 그러면서 이런 노동 환경의 열악함은 계속 가속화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네. 그렇죠.
이 산업안전보건법이나 이런 법들 중에서 이런 다단계, 하청, 지하청에 대한 뭐 규제, 권고 이런 것들은 지금 없는 건가요?
네네. 그러니까 저희 택배 산업의 경우에는 지금 거의 적용되고 있지 않다고 보시면.
네. 적용되지 않는 것은 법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운영 자체가 잘 안 되고 있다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러니까 둘 다, 두 측면 다 그렇습니다. 이제 법도 미진한 부분이 있고, 당연히 운영하는 데서도 그렇고, 이번 사건을 관련해서 이제 노동청에서 근로감독관 파견하고, 뭐, 원청에도 책임을 묻는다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되게 특이한 상황인 거예요.
네. 네.
이전에는 원청의 책임조차 묻지 않았던 거죠.
특이한 사항이 된 것은 이렇게 언론에서 이야기되고 하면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일반적인 이 택배 노동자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열외돼 있고 소외돼 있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결국은 그런 노동 환경 개선, 특히 문재인 정부가 이야기하는 것은 소득주도 성장이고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활동하고 노동하신 분들의 환경을 개선시켜주겠다는 게 가장 중요한 정책의 방향일 텐데 어떤 개선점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기본적으로 그 법 제도가 개선이 돼야죠.
네, 법제도의 개선.
네.
네.
그리고 지금 당장에는 이 현장에 특별 근로감독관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파견해서 전수조사를 하고 개선하고 이런 게 돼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그 대전에만 지금 있는 일이 아니고 모든 그 택배 사업장에 다 똑같이 돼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전수조사를 해야 된다, 노동감독관이 파견돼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은 지금 여러 가지 노동법상의 위법 행위들이 현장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네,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정부가 나서서 규제하고 개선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부족하다.
네, 네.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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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제도 개선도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법제도에 반영이 돼야 될 것들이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도 이야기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이제 그 원청에서 이렇게 책임 자체를 이제 하청으로 넘기는 이런 구조적 문제를 개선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coughs> 그 작업 시설, 환경, 작업 환경 이러한 부분들의 규제 조치들도 좀 강하게 있어야죠.
네. 네,
그러니까 그래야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거죠.
네. 끊임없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좀 제기해 오셨을 것 같은데 정치권에 이런 목소리가 잘 반영되지 않나요? 어떻습니까? 위원장님.
그러니까 저희들이 보기엔 굉장히 미진하죠.
네. 네. 미진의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뭐 어디까지 <laughs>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네네.
선거 때만 되면 정치인들이 와가지고 뭐 택배 일하는 환경 어렵다 해서 같이 사진 찍고 이러고 갔는데 선거 딱 끝나고 나면은 뭐 전혀 현장은 달라지는 게 없는 거죠.
네. 네.
끊임없이 반복만 되고.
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택배 노동자들이 일하는 환경이 나아질 수 있는 법과 제도가 근본적으로 마련이 돼야 된다.
네.
이렇게 끊임없이 요구를 하고 있는데 전혀 지금 그런 부분들이 개선되고 있지 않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이 노동 환경의 개선, 그다음에 좀 더 노동자들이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여러 정책들이 정부가 펼치고 있는 게 뭐 최저임금제도 있고 주 52시간 뭐 노동 시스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소외되고 또 우리들이 들여다봐야 될 부분이 바로 이 택배 이 노동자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정말 이런 부분들 가장 힘들어하시는 부분들부터 정부의 정책이 좀 반영이 돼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국택배연대 노동조합의 김태완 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